뜨거웠던 김해 역사 논쟁 일단락. 서기 42년 가야 건국 부정과 임나 일본부설 인용, 가야불교 도래 등을 인정하지 않아 지난 2년 동안 논란에 휩싸였던 김해시사 제2권의 발간이 보류됐다. 김해시사 편찬위원회는 3일 오후 4시 30분 전체 회의를 열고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다. 우리 역사가 기록된 삼국사기, 삼국유사 등과 일본서기의 인용, 해석을 둘러싸고 사학계 내부는 물론 김해 불교계와 역사바로세우기 시민연대를 중심으로 갈등을 유발했던 사안이 이로써 일단락됐다. 편찬위 관계자는 고대 역사는 사료가 충분하지 않아 추정과 해석이 많은데 이를 토대로 가야 역사가 부정되는 내용을 지자체가 앞장서 인정한다는 것은 위험한 부분이 있다고 했다. 총 16권으로 구성된 김해시사 중 시대사 2권은 발간을 중지하고 편찬 방향과 집필을 새로이 할 것으로 전해졌다.